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국내 급등주로 가장 많은 관심을 받았던 종목 코스닥의 AP헬스케어를 초보자분들도 이해하기 쉽게 차분하게 풀어보겠습니다. 오늘 장중에 이 종목이 전일 대비 정확히 30% 오른 455원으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종목 코드는 109960입니다. 숫자가 갑자기 많이 나와서 낯설 수 있지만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왜 이렇게 올랐는지, 이런 흐름이 이어질지, 그리고 우리는 어떤 태도로 대응해야 할지 이 세 가지입니다. 우선 사실부터 짚고 갈게요. 오전 9시 보도 기준으로 상한가 455원이 확인됐고 이 소식은 여러 매체에서 동시에 전해졌습니다. 가장 먼저 궁금하신 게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 급등했나 일 텐데요. 이 회사가 임시주주총회를 열어 정관에 새로운 사업 목적을 추가하고 회사명 변경까지 추진하겠다고 공시한 게 직접적인 촉발 요인으로 보입니다. 구체적으로는 블록체인과 가상자산 암호화폐 관련 사업을 사업 목적에 넣고 사명도 앱토크롬, 어피토크롬으로 바꾸는 안건을 올리겠다는 계획이 시장에 알려졌습니다. 임시주총 예정일은 8월 22일로 전해졌고요. 이런 변화 계획이 새로운 먹거리 찾기로 읽히면서 단기적으로 관심과 거래가 집중된 겁니다. 여기까지는 사실 범위에서 확인 가능한 내용이에요. 숫자로도 잠깐 감을 잡아보죠. 상한가가 455원, 전일 종가는 350원이었습니다. 단 하루에 105원이 오른 셈이고 비율로는 정확히 30% 상승입니다. 장중 거래량도 평소 대비 크게 늘어 약 530만 주선에서 형성되며 매수세가 몰렸습니다. 이런 거래량 급증은 뉴스에 반응하는 단기 수급의 전형적인 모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참고로 장중 시가고가, 저가 같은 기초 가격 정보와 누적 거래대금 수치도 확인됐는데 이처럼 가격 상단에 도달한 날에는 거래대금이 평소보다 빠르게 불어나곤 합니다. 오늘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그럼 AP헬스케어는 원래 무엇을 하는 회사였을까요? 간단히 말해 의약품 유통과 임대 사업을 중심으로 하는 회사입니다. 의약품 쪽은 외피용 의약품, 소화기 관련 제제, 자양강장 관련 품목 등 비교적 익숙한 카테고리를 다룹니다. 지배구조 측면에서는 대주주로 에이프로젠과 에이프로젠 바이오로직스가 언급됩니다. 오늘 급등의 직접적인 재료는 제약 유통 본업 자체라기보다 앞서 말씀드린 가상자산 블록체인 관련 신규 사업 목적 추가와 사명 변경 추진 같은 변화 신호가 한꺼번에 알려졌다는 점이 더 컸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헷갈리는 지점이 나옵니다. 정관 변경과 사명 변경은 계획이나 의사를 밝히는 절차이지 그 자체가 매출과 이익을 당장 늘려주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같이 뉴스에 수급이 몰려 가격이 급하게 튀어오른 날에는 당장의 주가가 곧바로 기업 가치 상승을 증명한 것이라고 받아들이면 위험해요. 다시 말해 오늘의 상한가가 내일부터도 계속 오른다를 의미하진 않습니다. 이런 장에서는 뉴스 수급 가격이 맞물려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반대로 그 다음 날에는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이 한꺼번에 쏟아지며 흔드는 구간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처럼 강하게 오른 날일수록 뒤에서 말씀드릴 조건부 전략과 리스크 관리 기준을 반드시 곁들여 생각해야 합니다. 용어도 잠깐만 쉬운 말로 정리할게요. 상한가는 하루에 오를 수 있는 최대치를 말합니다. 우리 시장은 일반적으로 하루 변동 폭이 20%로 제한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 30%가 채워지면 더 사고 싶은 사람이 있어도 그 가격 위로는 못 올라갑니다. 임시주주총회는 예정에 없던 안건을 처리하기 위해 열리는 주총이고 정관은 회사의 기본 규칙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정관의 사업 목적이 추가되면 우리 이런 사업도 할 수 있어요 라고 공식화하는 셈이죠. 외국인 보유 비율은 말 그대로 외국인 투자자가 들고 있는 비중이고 보통 이 수치가 매우 낮을 때는 수급이 얇아 흔들림이 커질 수 있습니다. 이 종목의 외국인 보유 비율은 1% 미만대로 확인되는데 얇은 유동성은 급등, 급락 모두에 취약해질 수 있다는 점을 함께 떠올려 주세요. 이제 이어질까 꺾일까를 조건으로 나눠봅시다. 먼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조건입니다. 첫째, 임시주총에서 신규 사업 목적 추가와 사명 변경이 예정대로 통과되고 이후 일정과 파트너십 같은 구체 계획이 추가로 나오면 관심은 더 유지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둘째, 요즘처럼 가상자산 키워드가 다시 뉴스에 자주 등장하는 환경에서는 관련 테마만으로도 단기 수급이 모이기 쉽습니다. 셋째, 가격이 하루에 강하게 상단까지 닿는 과정 자체가 기술적으로는 강세 시그널로 읽히곤 합니다. 다만 이 모든 건 조건이 붙습니다. 뒤집어서 말하면 주총 결과가 시장 기대에 미치지 못하거나 뉴스 이후 구체화가 늦어지면 단기 탄력이 빠질 수 있고 장중에 단번에 튀어올랐던 만큼 되돌림도 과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초 체력, 즉 valuation 관점도 한번 짚어볼게요. PER이나 EPS 같은 가치 지표는 최근 실적 구간에서 마이너스 또는 해석이 어려운 상태로 노출됩니다. 이런 경우 실적이 뒷받침된 상승이라기보다 이벤트성 상승으로 해석하는 게 보수적입니다. 또 52주 구간의 고점과 저점을 보면 52주 최고가는 745원, 최저가는 301원으로 확인됩니다. 오늘 상한가인 455원에서 52주 최고가 745원까지는 대략 63.7% 정도의 간격이 남아있고 최저가 301원까지는 33.8% 정도의 간격이 열려 있습니다. 숫자가 말해주는 건 간단합니다. 위아래로 열려있는 여지가 모두 크고 그래서 리스크 관리가 최우선이라는 사실이에요. 덧붙여 외국인 보유 비율이 0.39%대라는 점은 수급이 얇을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호가 공백이 넓어 스프레드가 커질 수 있고 체결이 연속적으로 밀릴 때 낙폭이 빠르게 커질 수 있습니다.
기술적 관점에서 초보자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기준선을 말로 그려볼게요. 오늘 상한가 455원은 단기 기준선 중에서도 가장 뚜렷한 저항 겸 기준입니다. 상한가 다음 날에는 대개 두 가지 경로가 자주 관찰됩니다. 하나는 갭 유지, 횡보, 재시도 경로이고 다른 하나는 초반 흔들림, 갭 일부 또는 전부 메움, 재정비 경로예요. 전자의 경우에는 전일 상단 근처 대략 440에서 455원을 장중에 지켜내는지, 그리고 거래량이 전일 대비 유지되는지를 먼저 살핍니다. 거래량이 전일보다 크게 줄며 윗꼬리만 길어지면 힘이 빠지는 신호로 볼 수 있고, 반대로 거래량이 유지되거나 늘면서 고점 부근 체결이 촘촘하게 쌓이면 재시도 가능성을 염두에 둘 수 있습니다. 후자의 경우에는 전일 종가 350원과 그 사이의 중간값대, 예를 들어 380원 안팎가 자주 체크되는 흔들림 구간입니다. 이런 자리값은 단지 많이 보던 숫자라는 이유만으로도 추세 판단에 쓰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초보자분들께는 숫자 하나에 몰입하기보다 그 숫자대에서 거래와 체결이 실제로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같이 보시라고 권하고 싶어요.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공식 감사 보고서 관련 신호도 덧붙여야 합니다. 상황 회사 정보 화면에 거래소 지정 투자주의 환기 종목 관련 표시가 보입니다. 이 표시는 그 회사의 과거 공시나 감사보고서 등에서 특정 이슈가 있었음을 알리는 거고, 단기 매매를 하시더라도 사업 변경, 주총 공시 흐름을 꼼꼼히 확인하라는 경고 등으로 받아들이는 게 안전합니다. 이벤트만 보고 추격 매수하는 건 쉬운데 리스크 표지판은 놓치기 쉽거든요. 그렇다면 오늘 같은 급등에서 우리는 어떻게 접근하면 좋을까요? 정답은 없지만 초보자 관점에서 안전장치를 갖춘 조건부 접근을 예시로 드리겠습니다. 첫째, 기준가를 반드시 박아두세요. 오늘 장 기준으로는 455원 상한가과 350원 전일 종가 이 대표적인 기준입니다. 둘째, 분할의 원칙을 지키세요. 한 번에 들어가지 말고 시나리오별로 나눠서 들어가거나 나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단기 관찰 구간을 420에서 455원, 380에서 420원, 350원 안팎처럼 계단식으로 나누고 각 구간에서 유지 조건이 충족될 때만 한 단계씩 움직이는 방식입니다. 유지 조건은 간단히 말해 가격, 체결, 거래량 세 가지예요. 가격은 기준선 이탈 여부, 체결은 상단에서 물량이 쌓이며 버티는지, 거래량은 지속인지 반짝인지로 나눠보면 됩니다. 셋째, 손절 기준을 반드시 숫자로 적으세요. 초보자라면 마이너스 10% 같은 고정 기준을 먼저 써도 됩니다. 455원을 기준 삼았다면 대략 410원 안팎, 400원을 기준 삼았다면 360원 안팎이죠. 절대값이 아니라 원칙이 핵심입니다. 손절을 한번 해보면 다음 매매에서 기준을 더 빨리 세우게 됩니다. 요 넷째, 종목당 최대 비중도 상한선을 그어두세요.
초보자는 전체 투자금의 10에서 20% 내에서 한 종목을 시험 삼아 다뤄보는 게 현실적입니다. 이건 소심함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기본입니다. 가격 시나리오도 말로 정리해 볼게요. 기준가는 오늘 상한가 455원으로 잡겠습니다. 낙관 시나리오는 임시주총 통과, 후속 구체화, 거래 유지 조건 충족이라는 3단계가 돌아갈 때입니다. 이 경우 단기 26주 구간에서는 대략 520에서 600원 범위를 염두에 둘 수 있습니다. 455원 대비 W 플러스 14.3%에서 W 플러스 31.9% 구간이죠. 중기 36개월 구간에서는 후속 공시와 외부 파트너 뉴스가 이어지고 가상자산 시장 분위기가 받쳐준다는 전제 아래 620원부터 720원까지 같은 넓은 상단도 열릴 수 있습니다. 이는 455원 대비 약 36.3%에서 58.2% 수준입니다. 다만 이건 가능성의 지도일 뿐이고 확정이 아니라는 점을 다시 강조합니다. 중립 시나리오는 380에서 520원 사이에서 등락을 반복하며 재료 소화와 시간 조정을 병행하는 그림입니다. 이때는 윗단 재시도, 실패, 재정비, 재시도처럼 구간 순환이 자주 나타납니다. 보수 시나리오는 기대감이 잦아들거나 임시주총 결과가 기대에 못 미치거나 공시 구체화가 늦어지는 경우입니다. 이때는 360원, 요 320원 같은 하단 지지대 테스트가 나올 수 있고 455원 대비로 보면은 각각 약 20.9%, 29.7% 수준입니다. 확률 라벨은 주관적 전제라는 걸 전제로 낙관 30%, 중립 50%, 보수 20% 정도로 가늠해 둘게요. 어디까지나 제 해석이며 시장 상황과 신규 공시에 따라 언제든 달라질 수 있습니다. 52주 저점 301원까지의 간격은 마이너스 33.8%라서 최악의 경우에 대한 상상도 반드시 해두셔야 합니다. 초보자분들이 자주 묻는 질문을 미리 대답하듯 이어가 보겠습니다. 상한가 다음 날은 무조건 오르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상한가 다음 날에는 체결 강도와 거래량 유지가 관건이라 시초에 급등하더라도 30분에서 1시간 사이에 힘이 빠지는 장면이 반복되면 되돌림이 커질 수 있습니다. 이런 뉴스 테마는 언제까지 유효할까요? 보통은 후속 일정, 예컨대 주총 확정, 사명 변경 공시, 신규 사업 로드맵 공개, 파트너십 발표, 이 실제로 달력에 찍히면서 한 단계씩 연장됩니다. 반대로 소식이 뜸해지면 거래량과 검색량이 함께 줄고 가격은 뉴스 이전 범위로 되돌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초보자는 지금 어떻게 해야 하나요? 개인적으로는 관찰, 조건부, 분할, 기록 4단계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같은 급등 뉴스가 나왔을 때 바로 진입하기보다 다음날 초반 30분부터 1시간 동안 유지 조건을 관찰하고 기준선 아래로 급락할 때는 무리하지 말고 시나리오별로 소액으로 실험하는 식으로요. 무엇보다 거래일지를 반드시 남겨서 다음에 같은 패턴이 왔을 때 대응 속도를 줄이는 게 중요합니다.
기업의 본업도 잊지 마세요. 오늘 급등의 재료는 신규 사업 예고였지만 결국 주가는 중장기적으로는 실적과 현금 흐름, 재무 구조를 따라갑니다. 최근 재무지표에서는 EPS가 마이너스 구간에 있어 value가 싸다 비싸다를 단정하기보다 왜 마이너스인지 어디서 개선이 가능한지를 체크리스트로 만들어 두면 좋습니다. 특히 신규 사업이 실제 매출과 이익으로 이어지려면 구체적인 모델, 예를 들어 어떤 블록체인 기반 서비스인지, 규제 리스크는 어떻게 관리하는지, 초기 투자비는 어느 정도인지가 뒤따라야 해요. 계획, 파일럿, 출시, 수익화라는 네 단계 중 지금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그 단계 사이의 시간차가 얼마나 걸릴지를 현실적으로 보수적으로 가정하는 게 좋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오늘의 핵심을 자연스럽게 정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첫째, 오늘의 급등은 임시주총과 정관 사명 변경 추진, 그리고 블록체인 가상자산 사업 추가 계획이라는 이벤트성 재료가 촉발한 결과입니다. 둘째, 수급이 몰리며 거래량이 평소 대비 크게 증가했고 상한가에 도달했습니다. 셋째, 가치 지표는 아직 뚜렷하지 않고 외국인 비중이 낮아 수급 탄력에 따른 변동성이 큽니다. 넷째, 기술적으로는 상단 455원을 기준으로 다음날 유지 vs 이탈이 단기 방향을 결정할 가능성이 큽니다. 다섯째, 모든 판단은 조건부 확률 분할 손절의 4원칙으로 안전하게 접근하세요. 마지막으로 공시감사 관련 리스크 표지판은 늘 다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들여다본 정보는 2025년 8월 11일 장중 기준 보도와 시장 데이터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아주 짧은 용어 풀이를 말로 덧붙일게요. 상한가는 하루에 오를 수 있는 최대치, 오늘은 30%였습니다. 임시주총은 예정에 없던 안건 처리를 위한 주주총회, 정관은 회사의 기본 규칙 문서입니다. 외국인 보유 비율이 낮으면 수급이 얇아 변동성이 커질 수 있고 EPS는 마이너스일 때 퍼오는 해석이 어렵습니다. 블록체인 가상자산 사업은 규제 영향을 크게 받으니 공시와 실제 추진 일정이 핵심 체크포인트입니다. 이 간단한 5줄만 기억해도 비슷한 뉴스성 급등에서 훨씬 안정적으로 대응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내용은 정보 제공을 위한 해설이며 특정 종목의 매수 매도를 권유하는 성격이 아닙니다. 실제 투자 판단과 책임은 언제나 본인에게 있고 저는 가능한 한 보수적으로 위험을 먼저 보시길 권합니다. 더 자세한 수치나 조건이 필요하시면 임시주총 결과와 후속 공시가 나온 뒤에 업데이트 버전으로 한 번 더 차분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말씀드린 상한가 455원, 전일 종가 350원, 장중 거래량 급증, 그리고 신규 사업 사명 변경 추진 소식 등은 각각 국내 주요 매체 시장 데이터에서 확인된 내용입니다. 관련 보도는 한국경제, 조선비즈, 아시아경제, 이데일리 등에서 오늘 오전 기사로 확인되었고 가격 거래 정보와 52주 통계, 외국인 보유 비율 등은 시장 데이터 화면을 통해 확인했습니다.